띵동 감동맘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옆에 어떤 다른 분이 한 분 와 계신데요. 한번 인사 한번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제가요 S라인 현영이잖아요. 한 마리 잡았다 놓쳤다. <laughs> 네, 여러분 제가 잠깐 현영 씨를 모셔봤는데요. 현영 씨가 아니고 사실 제가 성대모사를 잠깐 해봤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나요? <laughs> 네, 한번 크게 웃어주시고요. 네, 이제 이쁜 다육이와 함께 이렇게 심어둔 영상 보시면서요, 화분 소개해볼까 합니다. 네, 문의할 번호 나갑니다. 여기 있습니다. 010-8908-2503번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고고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1번입니다. 1번 화분, 네, 토 인형이 나왔어요. 네, 그 옆에서 보면 이렇게 생긴 건데요. 요 화분 수량이 얼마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시면 빨리 주문 주세요. 여기 보니까 나막신 느낌이죠. 나막신. 네, 이런 느낌인데 안에 배수구가 있고 이렇게 발은 이렇게 생겼어요. 토아이가 포인트가 되어 있죠. 1번 계단 가격은 네, 30,000원입니다. 네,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가로가 20cm, 세로가 6cm 정도 되네요. 그리고 옆에 남자아이만 있으면 섭섭해요. 여자아이도 함께 해야죠. 요 아이도 센치가, 네, 요 아이는 19cm 나오네요. 그리고 세로가 6cm, 6.5cm 나옵니다. 6.5cm. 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수제분이기 때문에 다 크기는 조금씩들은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자아이. <laughs> 아이고, 얼굴이 군데군데 많이 탔구나. 선크림 좀 바르고 다녀라. <laughs> 선크림 좀 발라라. <laughs> 얘기 좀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도 한번 재볼게요. 이쪽으로 방향 한번 쟀더니 네, 10.5cm 정도 나오네요. 10cm 조금 넘어요. 이렇게 두 개. 뒤쪽. 네. 세트로 한번 잡아볼게요. 이쁘죠? 네, 1번까지 봤습니다. 이렇게 두 개 하시면 60,000원입니다. 1번 계단 가격 30,000원, 1번의 남자아이, 1번의 여자아이 이렇게 주문 주시면 되고요. 다음 2번입니다. 2번 화분. 네, 이 남자는 몸이 아주 찌뿌둥한가 봐요. 남자아이가. 어우 하면서 기지개를 쭉 펴고 있는 요런, 그쵸? 모습. 아유, 지금 저희 방송 나갈 때가 저희 오전 9시인데요. 여러분 이렇게 기지개 한번 쭉 펴시고, 네, 저희 감동화분 시청해주세요. <laughs> 요 아이 따라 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 그러면 좀 뭔가 몸이 조금 풀리고 홀가분한 느낌이 든답니다. 요 화분 계단 가격 저희가 15,000원에 드립니다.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이렇게 보니까 약 14.5cm, 네, 세로는 7cm 정도 되고요. 옆에 여자아이도 있어요. 14cm, 6.5cm에서 7cm 정도 세로는요. 이렇게 나와요. 수제분이기 때문에 조금씩은 차이가 있다는 점 명심해 주시고요. 위에서 보면 요런 느낌이네요. 자, 이렇게 아래쪽 그리고 발 이렇게 보시면 돼요. 2번까지 봤습니다. 다음 3번 화분. 꽃집에서도 인기, 다육이집에서도 인기, 화분집에서도 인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요 화분 개당 가격 8,000원입니다. 3번이고요. 8,000원입니다. 요 화분 제가 꾸준히 소개를 하고 있어요. 한 이유는 그만큼 사랑을 많이 받으니까 저희가 계속 이렇게 영상에다가 노출을 하고 있습니다. 요런 색상도 있고요. 어디서나 심어두면 또 보기보다 꽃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뭐가 이뻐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심어놓고는 추가 주문이 들어오는 그런 화분이랍니다, 여러분. 개당 가격 8,000원. 색상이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 이런 색감도 있고 색감이 있어요. 보시고 파란색, 보라색, 뭐 이렇게 빨간색, 네, 이렇게 색상별로 주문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에 배수구는 이렇게 되어 있고 발 쪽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네요. 자, 3번까지 봤죠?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10cm, 세로가 9.5cm 정도 나옵니다, 여러분. 자, 다음 4번 왔어요. 4번 화분. 저희 개당 가격 콩분이에요. 콩분은 아니고 콩보다는 조금 더 크죠. 4번이고요. 개당 가격 저희가 2,500원에 드리겠습니다. 저희 화분도 아주 핫 세일 세일. 네. 2,500원입니다. 가로가 5.5cm, 그리고 세로가 7.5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사각인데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각. 아래쪽. 요거 약간 군대, 그쵸? 예, 보이는 그런 색감과 밀리터리한 그런 느낌이 드는 사각 화분입니다. 앙증맞고 좀 작아서 아파트의 베란다에 놓기에는 아주 안성맞춤이죠. 네, 4번까지 봤습니다. 네, 5번입니다. 5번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토 아이 나와줬어요. 남자아이 여기 발만 빼꼼하게 나와 있고 아래쪽 <laughs> 여자아이도 있어요. 요 화분 5번이고요. 금액은 55,000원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 배수구멍 하나가 있네요. 그리고 발 쪽은 이렇게 생겼어요. 요 아이는 무게감이 조금 있습니다. 토분인데 무게감이 조금 많이 무겁진 않지만 그래도 좀 있는 아이예요. 네, 미리 설명드립니다. 그리고 5번 아이 비슷한 아이 여기 있어가지고요. 집에서 데리고 왔어요. 너무 이뻐가지고 이쁜 건 혼자 보면 안 되죠. <laughs> 이렇게 을려심이란 아이를 심어왔는데요. 이 화분 저희가 전에 감동맘의 다육일기에서도 이런 아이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끝에가 이렇게 살짝살짝씩 물들어 있는 형태 너무 이쁘죠, 여러분. 조금 여기 위쪽은 살짝 웃자란 듯한 느낌도 드는데 더욱 잘 키워봐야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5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6번입니다. 6번 화분. 네, 이렇게. 아유, 코를 흘리고 있구나. 숙녀가. 닦아줄게. 네. <laughs> 이렇게 6번 화분이고요. 옆에 꽃이 포인트로 크게 하나가 이렇게 있습니다. 있고 앞에는 토 아이들 이렇게 있어요. 와, 화분 정말 이쁘죠. 안쪽에는 배수구멍이 3개나 뚫려 있어요. 3개. 와, 2개가 아니고 3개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 센치 한번 재보고 네, 갈게요. 네, 가로가 15cm고요. 정확하게 한번 재볼게요. 15cm 됩니다. 그리고 세로가 네, 10cm. 네, 10.5, 10cm에서 10.5cm 정도 나오네요, 여러분. 이 화분 종이컵 한번 넣어 볼게요. 이렇게 센치 정도를 한번 감안해 보면 종이컵 넣고도 요 정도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그렇게 많이 작은 사이즈가 아니죠, 여러분. 네, 다음 갈게요. 7번입니다. 7번 화분도 금액은 네, 68,000원입니다. 네, 7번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 재볼게요. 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가로가 네, 13cm, 13.5cm 나오고요. 세로는 10cm에서 10.5cm 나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도 아이들 나와줬죠? 아이, 너무너무 또 이쁘네요. 이렇게 안쪽 여기는 배수구멍이 두 개가 이렇게 뚫려 있네요. 그리고 아래쪽 돌려서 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요 화분이고요. 네, 7번 종이컵 들어갑니다. 숑숑숑. 네, 이렇게. 우와, 화분이 넣고도 요 정도 사이즈 남습니다. 자, 다음 8번입니다. 8번 화분. <laughs> 네, 또 토 아이들인데요. 여기 보면 옆쪽에 이렇게 이쁜 색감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 나와줬어요. 우와, 장미꽃이 아주 화사하게 폈는데 이렇게 보랏빛 느낌이 나네요. 그죠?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8번. 네, 12.5cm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세로는 네, 약 11cm 정도 나옵니다. 자, 종이컵 들어갑니다. 넣었을 때 네, 공간 보이시죠? 요 정도 공간 나옵니다. 8번입니다. 금액은 똑같이 68,000원입니다. 자, 다음 9번 화분입니다. 9번 화분 나와줬어요. 우와, 화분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진 것 같은데요. 이렇게 토 아이들 귀엽게 있고 포인트가 옆에가 꽃이 이렇게 커요. 우와, 진짜 크네요. 그죠? 이런 큰 포인트를 가지고 있는 꽃. 그리고 아이 9번 한번 센치를 재봐야 되겠네요. 이 화분 금액은 일단 80,000원입니다. 사이즈가 더 커졌어요. 네, 14cm 좀 넘네요. 14cm, 14.5cm. 그리고 세로는 여러분 10cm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9번이고요. 이렇게 80,000원에 보시면 됩니다. 아이 사이즈 한번 볼게요.
요 정도. 네, 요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자, 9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10번입니다. 10번 화분. 너는 내 운명이라고 돼 있는데요. 여기 남자 여자 아이 또 나와줬어요. 이빨을 하얗게 드러내고요. <laughs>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밑에는 꽃이 이렇게 이쁘게 있어요. 그리고 여기 큐빅이 있죠. 너는 내 운명. 네, 뒤쪽, 안쪽. 이 화분 금액은 40,000원입니다. 가로 한번 재볼게요. 네, 10cm 나오고요. 세로는 11cm 나옵니다. 종이컵 한번 넣어 볼게요. 넣고 옆에 네, 벨 여백은 요 정도 담습니다. 자, 다음 11번 화분까지 왔어요. 우와, 이 화분 금액이 이제 저렴한 아이들이 나와줬어요. 이 화분이고요. 이렇게 보면 네, 위쪽에서 보면 크로바 형태죠. 그죠? <laughs> 네잎 클로버. 꼭 이 화분에 꽃을 심으면 행운을 가져다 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그죠? <laughs> 이렇게 보면 개당 가격 7,000원이고요. 여기도 보면 이렇게 꽃들이 모양이 들어가 있어요. 이 화분 개당 가격 7,000원이고요. 일단 센치 한번 재고 넘어갈게요. 네. 여기 좁은 쪽을 재면 약 10cm, 넓은 쪽을 재면 11.5cm 나오고요. 세로는 9cm 나옵니다. 종이컵 넣었을 때 공간 어느 정도냐? 이 정도 남습니다. 색상은 요런 색상도 있고요. 옆에 보면 요런 색상도 있어요. 이런 색상도 있고, 다음 또 요런 색상도 있고, 요런 색감도 있으니까요. 네, 저희 11번에 어떤 색상으로 주문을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가겠습니다. 12번 왔어요. 12번 화분, 네, 양이분이죠. 이 개당 가격 40,000원에 드립니다. 앞에 양이꽃, 아, 너무 이뻐요. 그죠? 그리고 뒤쪽 이렇게 발, 요 안쪽도 이렇게 돼 있어요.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가로가 11cm에서 11.5cm, 세로는 15cm 나옵니다. 다음 13번 화분 왔어요. 13번. 12번보다는 화분이 조금 더 커졌어요. 13번 화분이고요. 금액은 45,000원입니다. 요 아이도 센치 한번 재고 갈게요. 네, 가로가 12.5cm, 세로가 16cm인 화분입니다. 앞에 이렇게 주황색 꽃이 포인트로 되어 있는 요런 아이 이쁘네요. 크기는 조금 다르긴 해도 이렇게 같이 네, 커플로 둬도 이쁘죠, 여러분? <laughs> 13번까지 봤고요. 자, 다음 14번입니다. 14번 화분. 네, 우와, 화분이 네, 커졌어요. 네. <laughs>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명. 우와, 9명이에요.
토분인데 14번의 금액은 90,000원입니다. 여기서 보면 네, 요 아이는 이마에 여드름을 터뜨렸더니 이렇게 빨갛게 좀 피가 났어요. <laughs> 이렇게 귀여운 아이들, 이렇게 물감이 묻어도 귀엽네요, 여러분. 살짝 묻혀져 있어도 그쵸. 아래쪽은 이렇게 색상이 들어가 있고 발 쪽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은 이렇게 배수 구멍이 3개인데 가운데 엄청 커요. 그죠? 네, 요런 아이들한테 제가 종이컵을 한번 넣어 볼게요. 넣었을 때 공간이 어느 정도냐 되냐, 요 정도네요. 우와, 정말 네, 크네요. 그죠? 센치가 가로가 29cm, 세로가 12.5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한번 재볼게요. 네, 29cm 나오고 12.5cm 나오네요. 요 화분 이렇게 사각 큽니다. 네, 이렇게 정도. 직사각 형태의 화분입니다. 자, 다음 15번 왔고요. 개당 가격 18,000원입니다. 요 화분 지금 수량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빨리 선짐하세요. 15번. 약간 트로피나 컵 모양 같은 <laughs> 느낌이죠. 네, 15번이고요. 요 화분 센치 한번 재고 갈게요. 가로가 네, 13cm 나오고요. 세로가 16cm 나옵니다. 옆에 여기 분홍색, 죄송합니다. 네, 노란색도 있는데 13cm 나오는데 세로가 15cm입니다. 옆에 아이랑 봤을 때는 네, 높이 차이가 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발쪽 이렇게 뻥 뚫려 있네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커플로 <laughs> 네, 도 예쁘죠? 다음 16번입니다. 16번 화분 왔어요. 네, 개당 가격 24,000원인 아이들이에요. 옆에 손잡이가 달려 있고요. 색감이 은은하게 이렇게 빠졌어요. 은은한 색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아이들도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센치 재볼게요. 15.5cm, 네, 세로는 14cm 나옵니다. 색상은 옆에 보면 이런 색감도 있고요. 안쪽은 이렇게 돼 있고 발은 이렇게 이런 핑크색이 아주 물 빠진 듯한 이런 연한 색감도 있고요. 또 이런 색상이 여러 가지 있어요. 여기 손잡이가 좀 다르네요. 그죠? 다르게 이렇게 나와 있는 아이도 있고 여기 보이는 이런 색감을 가진 아이도 갈색 계열인가요? 네, 이런 전체적으로 진한 색감이 아니고 은은한 계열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마음에 드는 색깔로 주문 주시면 됩니다. 다음 17번 왔어요. 17번 화분 여러분 꾸준히 제가 소개를 하는 화분이죠. 17번에 이렇게 3개 함께 잡힙니다. 세트에 저희가 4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사각인데 살짝 높이가 있어요. 살짝 있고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가로가 13cm, 세로가 16.5cm 나옵니다. 그리고 발 쪽은 이렇게 돼 있고 안쪽 3개.
뒤쪽에 보이시나요? 조금 더 높아졌어요. 뒤에 더 높은 아이들은 센치가 더 높겠죠. 네. 이 아이들은 18번 3개 세트에 5만원에 드립니다. 가로가 13cm 나오고요. 세로가 네, 20.5cm, 20cm에서 20.5cm 정도 나와요. 근데 요 아이도 다 이렇게 높낮이는 조금씩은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요 18번 3개 세트 5만원 드릴게요. 다음 19번입니다. 19번 화분이고요. 근데 세트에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 6개 드리는데 세트에 네, 15,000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와, 금액 괜찮죠, 여러분. 이렇게 네, 둥근 분인데 그렇게 크진 않아요. 종이컵이 있으면 좋을 텐데 종이컵 한 번만 더 주세요. <laughs> 네, 19번. 요 아이들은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딱 아파트의 베란다에서는 요 사이즈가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종이컵 한번 넣어봤어요. 네, 요 정도 들어가다가 여기쯤에서 살짝 요렇게 막히는 느낌. 옆에 뒀을 때 뒤로 가고 네, 앞에 보내볼게요. 요 정도 크기 나옵니다, 여러분. 이렇게 6개들이 세트 15,000원입니다. 센치 한번 재고 갈게요. 네, 가로가 7.5cm, 그리고 세로도 7cm에서 7.5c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다음 20번이고요. 개당 가격 4,000원인 아이예요. 요런 화분들도 이쁘네요. 그죠? 이런 화분들도 있고, 아, 저희 감동 화분의 장점이, 감동 다육 화분의 장점이 아무래도 네, 좀 저렴한 아이부터 좀 네, 고급진 아이들까지 모두 다 있다는 네, <laughs> 이런 점이 저희 화분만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화분 센치 한번 재볼게요. 네, 가로는 9cm, 네, 세로는 11cm네요, 여러분. 우와, 네, 이렇게 됩니다. 금액 개당 가격 4,000원이고요. 다음은 21번입니다. 롱 화분이에요. 그쵸? 롱 화분인데 요 개당 가격은 여러분 21번 하나에 19,000원입니다. 색깔별로 이렇게 네, 또 이쁘고, 요런 아이들은 좀 처지는 다육이 있죠. 그런 아이들 심어 놓으면 정말 이쁘다고들 하시네요. 10.5cm고요. 세로는 네, 22cm 나옵니다. 22cm요. 예, 사이즈는 비슷하고 원형으로 할 건지 또 사각으로 할 건지 보시고 이렇게 주문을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원형 안쪽 이렇고요. 여기 이렇게 로고가 있습니다. 자, 다음 갈게요. 22번입니다. 요 화분 2만원 화분입니다. 양이 아이예요. 요 아이 하나만 센치 일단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약 9.5cm 나오고요. 세로는 11.5cm 나옵니다. 다음 23번이고요. 요 아이도 2만원입니다. 10.5cm, 네, 11.3cm 정도 되네요. 23번이고요. 다음은 24번입니다. 24번 화분도 10.3cm, 세로는 10.5cm 정도 나옵니다. 24번 화분까지 봤습니다. 다음 25번이고요. 25번도 금액은 다 똑같습니다. 2만원.
다 2만원 아이들은 비슷비슷합니다. 자, 26번 2만원. 요 두 개가 되게 비슷하게 생겼네요. 그죠? 이렇게. <laughs> 네. 다음 26번까지 봤고요. 다음 27번, 27번도 2만원. 다음 28번도 2만원인 아이예요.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28번 하나이만 센치 재볼게요. 네, 가로가 10cm 정도 되고요. 세로가 9.5에서 10cm 정도 나옵니다. 자, 29번 왔어요. 여러분 열심히 달리고 있죠? 네, 마지막 아이들이고요. 29번에 저희가 세트 가격을 10만원에 드립니다. 그런데 몇 개를 드리냐? 6개 아닙니다. 5개 아닙니다. 무려 7개를 드리겠습니다. 7개. 자, 여러분 세일입니다. 7개 갑니다. 하나, 네, 둘, 셋, 넷, <laughs> 다섯, 6개가 아니고 7개. 네, 7개 해서요. 저희가 이렇게 10만원에 드립니다. 여러분. 우와, 가격 저렴해졌어요. 지금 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건 여기 튀어나와 있는 문양도 있고 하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 아이 센치 하나만 재볼게요. 네, 13.5cm. 세로는 11cm. 요런 아이 13cm. 네, 11.5cm. 요 고만고만한 아이들 7개들이 갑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laughs> 네, 저희 2,000명을 향해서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여러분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네, 2,000명 구독자 사랑 나눔 저희 양이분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때 네, 또 저희 많은 많은 사랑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